한 교사가 도가 지나친 행동을 했습니다. 그는 수업 중 학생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다 화상을 입혔습니다. 오레곤주의 살렘 시에 거주하고 있는 이 과학교사는 수업 중 실시한 실험 도중 학생들을 실험 대상으로 삼은 뒤 체포되었습니다. 삼십칠 세의 과학교사인 사무엘 더프너 씨는 학생들이 과학 수업을 몸소 체험하기를 바랐나 봅니다. 그는 테슬라 코일을 학생들의 살에 직접 사용하는 도가 지나친 실험을 하고 말았습니다. 도대체 이 교사는 무엇을 학생들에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일까요? 그는 이 코일을 조작해서 학생들의 팔에 I love mom이라는 글씨를 새겨 넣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수업 후 한 학생의 팔이 부어올랐으며 정신적인 충격도 받았다고 합니다. 다행인 것은 그 누구도 영구적으로 남을 상처를 입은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. 화난 학부모들이 이 교사가 실시한 실험에 대해 알고 난 후 그를 지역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이번 사고의 조사가 시작된 이후 경찰은 더프너 씨를 체포했다고 합니다. 학교 측은 그에게 임시정직 처분을 내렸으며 그는 이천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임시 석방되었습니다.